네, 반갑습니다. NFT 비즈니스 전략의 배운철 교수입니다. 오늘은 DKL파트너스 법률사무소의 권단 변호사님을 모시고 요즘 한참 핫한 토큰 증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STO라는 용어로 많이 더 알려져 있었는데 STO와 토큰 증권이 어떻게 다르고 최근 토큰 증권 가이드라인이 발표되었는데 그 세부적인 내용들을 좀 쉽게 설명하고 또 우리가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셨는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DKL파트너스 법률사무소 권단 변호사입니다. 이 저명한 배운철의 NFT 비즈니스 전략 채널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최근에 이제 또 토큰 증권 가이드북을 전자책으로 만드셔가지고 저도 이제 뭐 열심히 봤는데 <laughs> 아무래도 좀 이제 설명을 듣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모시게 됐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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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최근 이제 DKL파트너스 쪽 뭐 업무들은 어떠신지 짧게 좀 소개해 주시죠.
혁신적인 한국 변호사들의 약자입니다. DKL이. 그래가지고 그 사명이 널리 혁신기업을 일으켜 하자 이런 취지로 설립이 되었고요.
네, 네.
주력 분야는 이제 블록체인 쪽하고 콘텐츠 IP 그리고 벤처 스타트업 쪽을 이제 주력 분야로 하고 있고, 변호사가 파트너 3명, 이제 소속 3명, 6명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그 자세한 내용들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DKL 토큰 증권 가이드북이라는 전자책을 출간이라고 출판이라고 출판하셨는데, 예, 예.
네. 네, 출판했습니다. 네. <laughs>
뭐 구독 대상이라든지 또 출판 취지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금융위에서 이제 2월 달에, 2월 초에 드디어 이제 토큰 증권 가이드라인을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좀 발빠르게 이 업계 분들한테 그 정확한 취지를 좀 설명하고자 그동안 한 4, 5년 동안 이 분야에 대해서 제가 자문을 해왔는데 그 경험을 좀 그 질의응답식으로 사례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간단한 책을 만들어서 배포를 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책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구독은 그러니까 <laughs> 구매는 안 하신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협회나 이렇게 좀 필요하신 뭐 공무원들이나 그 관계자들한테는 요청하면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아, 네네.
또 말 나온 <laughs> 김에 여기 NFT 협회 그 전문가 마스터 과정이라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거기 수강하시는 분들과 또 저희 DKL 뉴스레터 구독하신 분들한테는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증정본을 무료로 또 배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책을 지금 보니까 가격이 이제 15,000원 책정되어 있는데, 아니요.
좀 비싼가요? <laughs> 그래서 안 <laughs> 네.
이게 증권 가이드북 내용인데, 제가 내용을 봤을 때 너무 좋은데, 예, 아니, 15,000원 내고 잘 알 수 있으면 너무 좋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이제, 그러면 이게 실제 만약에 살려고 하면 어디에 가서 살 수는 있는 건가요?
네. 지금 부크크라는 전자책 유통 플랫폼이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네네, 부크크 잘합니다.
예, 거기서 이제 자가 출판을 했는데요.
예.
거기서 이제 클릭 토큰 증권 치면 딱 한 권 나옵니다.
네.
예, 예.
네, 네, 네. 또 오늘 유튜브 들으시는 분들은 뒤쪽에 저희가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laughs> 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가이드라인 제시했던 그 내용들도 꽤 많은 분량으로 자료가 배포되어 있는데, 그 가이드라인이랑 이번에 이제 가이드북으로 만드신 거랑 그 차이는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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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이드라인을 뭐 책에 그대로 설명하거나 해설한 건 아니고요. 그 가이드라인을 보면 그 기준들, 원칙들, 이제 그런 것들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유형이나 이런 건 좀 많이 부족합니다. 근데 저희가 그동안 자문을 많이 해왔는데, 자문하면서 이제 물어보신 것들이 되게 많아, 그 사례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그 사례 중심으로 가장 많이 여쭤보신 것 중심으로 이제 Q&A나 FAQ로 형태로 해가지고 좀 쉽게 풀이를 했습니다.
네네. 금융에서 나온 토큰증권 가이드라인을 기반으로 사람들이 많이 질문하고 또 꼭 알아야 될 내용들을 이제 질의응답식 또 사례를 포함해서 했으니까 좀 더 이야기는 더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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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그죠?
네, 이쪽 분야에서 이제 토큰 사업하시는 분들께서 이게 증권 해당되지 않을까 이제 걱정이 많으시는데, 그렇게 해당되지 않게 또 본의 아니게 법을 어기지 않게 좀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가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취지는. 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제 STO에 대한 얘기가 그동안 많이 있었는데, 토큰 증권을 판단하는 그 판단 기준이 이 토큰 발행하는 곳에서 보통은 이제 코인 재단이라고 우리가 얘기 많이 했는데, 그런 블록체인 프로젝트나 crypto 재단 쪽에서만 판단하면 되는 건지, 아니면 또 이제 그런 코인을 투자하거나 이런 토큰 증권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책 가이드북 만드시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중점을 둔다거나 살펴봐야 된다고 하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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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너무 좋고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대부분은 이제 옛날에는 STO라고 했듯이 꼭 자금 조달 목적으로만 이제 토큰 증권성 여부를 많이 봤습니다.
네, 네.
발행 측면에서. 그리고 실제로 이제 발행자가 사실 제일 중요하긴 하죠. 왜냐하면 자금 조달 주체이기 때문에 자본시장법상 그 의무 대상자가 바로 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데, 투자자도 투자를 했다고 해서 항상 피해자가 되는 건 아니고요. 투자자도 이게 토큰 증권인 걸 알면서 그 플랫폼에서 이제 거래를 하게 되면 현행 자본시장법상으로는 그 공시 의무 대상이 될 수 있고 형사처벌 조항도 있습니다. 이 부분이 좀 상당히 까다롭고 어려운 부분인데, 이게 그 토큰 증권 가이드라인에 좀 정확하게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네, 네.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다음에 관련 사업자들도 토큰 증권인 걸 알면서 이거를 중계한다거나 거래소 같은 데서 거래를 하게 한다거나 그러면 바로 이제 그 자본시장법 위반이 되거든요. 거래소 인가나 그 토큰 아니라 투자 중개업자 라이선스 있어야 되는데 없이 했기 때문에 다 사업을 못하거나 중단되거나 처벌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 분야 사업 주체들이 투자자나 발행자나 관련자들이나 다 꼭 이게 발행하는 토큰이 증권성인지 아닌지는 판단을 꼭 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뭐 지금 말씀 주신 내용들을 뒤에 가서도 조금 더 저희가 자세히 얘기하긴 할 텐데, 그동안 보면 그 코인 프로젝트들이 거래소에 상장하기 위해서 법무법인이나 법률사무소 쪽에 우리 코인은 증권형이 아니고 유틸리티 코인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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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증권성이 아니라고 판단해달라고 많이 갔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게 증권형이 되게 되면 나중에 문제가 되니까 그쪽에 대한 내용들이 많은데, 이제는 우리가 정확하게 그 증권형 토큰 증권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의가 많아질 것 같은데 전체 그림이 다 안 나와 있죠.
네. 예. 그리고 시행을 할 수가 없어요. 토큰 증권이라는 개념을 만들고 앞으로 이제 그 토큰 형태 증권도 인정해주겠다 이렇게 말만 한 상태고, 전자증권법상 블록체인이 그 전자 그 등록 계좌부로 지금 아직 인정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유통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발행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제 발행은 했는데 유통을 할 수 있는 그 블록체인 플랫폼이 없고, 그렇죠.
네. 법도 시행이 아직 안 됐습니다.
그것도 이제 개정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준비는 많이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개정을 해야 됩니다. 예. 네, 아마 전통적인 증권사나 뭐 그런 쪽에서는 지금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스타트업들이나 기존의 유틸리티 토큰 발행하는 쪽에서는 좀 다가서기 힘든, 네, 벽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용어 정리를 조금 더 해보면, 기존의 STO는 Security Token Offering이니까 이걸 공개하고 자금을 유치하는 쪽에 조금 방점이 있는 용어라고 하면, 그 토큰 증권은 이 코인의 또는 토큰의 성격적인 부분들이 증권형이냐 아니냐를 규정하는 부분으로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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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확한 표현이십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뭐 현장에서는 그냥 STO라고 편하게 얘기할 수도 있긴 한데, 사실은 시장에서 우리가 자금을 공개적으로 이렇게 모집하지 않은 경우에는 또 사실은 이걸 토큰 증권이라고 판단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아도 그냥 우리는 성격적으로 그냥 증권형이야 라고 해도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이제 ICO를 하느냐 아니면 우리 DeFi 서비스에는 거버넌스 코인들이 있어서 그냥 걔네들은 DeFi 내에 이제 유동성 풀로만 제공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걔네들도 약간의 이제 수익 배분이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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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부분들은 토큰 증권으로 이렇게 받아야 되는 건가요? 어떤가요?
그 부분이 아직 그 금융위 가이드라인이나 이런 데 명확히 나오지는 않았는데요. 일단 STO 형태의 그 토큰 증권이 맞다면 공개적으로 안 하고 이렇게 뭐 프라이빗 세일만 하거나 시드 세일만 하면 외부적으로 알 수는 없잖아요. 판매된 여부를. 그리고 이제 사모라고 하는데 사모라고 해도 안전한 건 아니고요. 사모가 공모로 간주되는 조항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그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DeFi 같은 경우는 뭐 발행 주체가 없는 거 아니냐. 그리고 이 가버넌스 토큰을 smart contract에 배분하는 건데 이게 그 토큰 증권 요건에 해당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명확하게 미국이나 한국에서 나온 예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자본시장법 요건에 따라서 판단을 할 때 그 투자계약 증권의 요건이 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이번 가이드라인에서 약간 한 줄 정도 설명이 나왔어요.
네.
예, 근데 그거를 정확하게 어떤 사례에서 해당되는지는 사람들이 잘 알기 어려운데 제 토큰 증권 그 가이드북에 그 사례로 설명을 잘 해놨습니다.
아, 네.
예.
<laughs> 이게 그 토큰증권 가이드라인 봤을 때 사실 저도 이제 DeFi 부분은 이게 분명히 그냥 내가 투자를 해놓고 적당한 투자 수익을 분배받는 방식이어서 성격적으로 증권형 성격이 있는데, 근데 그거는 offering을 한 방식이 아니라 그냥 그 유동성 풀에 집어넣어놓고 운영을 하다 보니까 STO라고 부르는 건 아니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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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금 조달이, 예, 너무 전문적인 질문이신데요.
네.
자금 조달 행위가 없으니까 그 요건 자체가 해당 안 되느냐는 이제 취지로 볼 수 있거든요.
네. 그쵸. 네, 네.
근데 이제 자본시장법상 증권의 투자계약 증권이라는 증권이 유형이 있는데요.
성격적인 부분을 보는 거죠. 네.
그거는 어떻게 보면 계약을 통해서 수익을 약속하면 다 증권이 되는 겁니다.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가버넌스 토큰을 처음에 돈을 받고 팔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DeFi를 통해서 내가 이거 DeFi 플랫폼 개발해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거버넌스 토큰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 하고 초기에 토큰 판매랑 관계없이 돈을 모집하면 이제 그런 약속이 증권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쵸. 증권형의, 네네.
그 가버넌스 토큰 하나하나를 돈 받고 판 건 아니라 하더라도 그 초기 투자자들한테는.
네네.
예.
네네. 그 부분이 좀 다른 쪽에서는 좀 언급을 안 하고 있는 부분인데, 우리
네. 예.
가이드북에서는 좀 다루고 있으시고, 이게 지금 토큰증권 가이드라인 내에서는 발행 주체하고 유통 주체를 분리하도록 돼 있는데, 이 거버넌스 코인은 자기가 발행하고 자기가 유통을 해버리니까 이게 지금 가이드라인에 위배되는 상황이 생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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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만약 그 지금 토큰 증권이라면 바로 위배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토큰 증권 쪽에서는 이 부분을 조금 더 깊이 살펴봐야 된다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게 그러면 뭐 발행 주체나 뭐 대부분 발행 주체가 가장 큰 영향을 받겠지만, 발행 주체가 이걸 증권성으로, 토큰 증권이라는 증권성으로 판단을 안 하고 이제 발행을 하고 운영을 했을 경우에 이제 가이드라인이 생겼으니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좀 말씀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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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약 판단 안 하고 그냥 뭐 지금 정확하지 않게 그냥 시행을 했을 때 만약 토큰 증권이면 일단 발행 자체가 금지가 되고 모집이나 매출 그리고 거래도 다 정지가 되고 금지가 되는 게 원칙입니다. 그렇게 금융위가 이제 명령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큰 증권 자체를 원래 발행하려면 증권신고서라는 거를 작성해가지고 금융위에다가 제출을 해야 되는데 제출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수리까지 받아야 돼요. 근데 이때까지 가이드라인 나오기 전에는 제출해도 안 받아줬는데 앞으로는 제대로 제출하면 받아주겠다는 걸 사실 발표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렇죠.
예, 이제 그렇게 된 거고요. 그리고 만일 근데 규제가 상당히 엄격해서 지금 유통시장이 없기 때문에 토큰 증권을 인정한다 하더라도 현행 상태에서는 증권신고서를 수리해도 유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사실 거래가 일어날 수 없습니다. 거래가 일어나려면 전자증권법이 개정이 돼야 되는데 정부가 그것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 시점이 한 1년 반 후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사실 발행해서 유통을 전제로 한 발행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리고 그런 걸 하지 않고 그냥 무시하고 신고서 제출하지 않고 발행을 해버렸을 때는 여기 나오지만 형사처벌 조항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5년 이하의 <laughs> 징역이나 2억 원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 말고도 뭐 과징금이나 과태료도 상당히 큰 금액이 부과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네.
제가 현재 상황들로 이제 봤을 때는 지금 발행은 토큰증권으로 증권형으로 하고 싶고 할 텐데 유통구조가 지금 받쳐주지 않으니까 일단 우리는 증권형이라고 표방하고 발행을 한 다음에 유통 채널이 없으니 우리가 현재 있는 유통 채널로 그냥 유통을 해볼게.
네. 네. 네.
그리고 자금을 <laughs> 모집하고 만약 문제가 되면 변호사님 얘기한 것처럼 최대가 2억인가요?
네.
과징금.
벌금은 2억인데 징역이 또 살 수 있지 않습니까? 5년 이하의 징역.
아, 네, 네.
예, 그 신고서를 제출한, <laughs> 예, 저는 절대로 그거는 제가 특히 방송이니까 그런 거 권하지는 않고요.
사표가 아니까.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1년 반 기다려서 그 유통까지 가능하게 됐을 때 증권사랑 제휴해가지고 하는 게 제일 안전할 것 같고요.
이제 그 방법이 이제 가이드라인대로 따르자고 하면 뭐 재단에서 발행을 하고 증권사로 보내야 되는 방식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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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맞습니다. 예.
아, 이게 언제 될까요, 이게?
뭐 금융위 말로는 1년 반 안에 하겠다고 하셨으니까 좀 믿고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근데 지금 상황적으로는 올해 하반기만 해도 이 토큰 증권 형태, 증권형 코인으로 발행하겠다고, 그전에도 이미 우리가 봤을 때 증권형 같은데 유틸리티로 우기면서 발행됐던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런 것들은 아마 조금 하나씩 하나씩 이제 선별되고 뭐 좀 조치가 취해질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쨌든 법적인 부분이 보완될 때까지는 어쨌든 그 중간 과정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한 고민들이 좀 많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토큰증권 자체를 보면 이게 아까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자본시장법에서 투자계약증권이라는 용어로 정리되잖아요. 우리가 투자계약증권 얘기할 때 그 뮤직카우 얘기하면서 투자계약증권 얘기를 사실 새롭게 많이 들었는데, 그 투자계약증권이라는 요 성격들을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투자계약 증권은 자본시장법에 원래 있던 증권인데 규정에만 있고 실제로 인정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적용된 적도 없었죠, 그죠?
예, 적용 안 하려고 했죠.
예.
이제 그렇지만 요번에 뮤직카우 사태로 인해서 이제 비정형적인 증권이 많이 나오니까 이제 좀 전향적으로 바꾼 것 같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이겠지만 투자계약 증권 요소는 5가지입니다. 5가지인데 일단 공동사업이라고 그 투자자와 그 발행인 사이에 그 수익 관련된 공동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 수직적 공동성이 하거든요.
예.
그게 있거나 아니면 투자자 간의 그 투자랑 비례하는 수익
네, 네, 네. 사업을 함께 한다는 게 포함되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너무 좀 어렵게 설명을 <laughs> 어려졌는데 그런 이제 공동사업 요건이 있어야 되고 대부분 다 해당됩니다.
예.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금전등 투자도 뭐 이더리움 이런 거 투자도 다 금전 등에 다 포함되기 때문에 다 대부분 해당이 되고요.
예. 네.
그다음에 주로 타인이 수행한다는 요건은 이게 약간 쟁점이 되긴 하는데 대부분이 뭐 탈중앙화를 표방하긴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주체가 있고 개발자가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요건도 뭐 큰 문제 없이 대부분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가장 이제 이슈가 되는 게 그 공동사업의 결과에 따른 손익을 귀속받는 계약상의 권리, 이 권리라는 단어가 이제 포인트인데요. 미국의 하위 테스트랑 다르게 하위 테스트 같은 경우는 권리가 아니라, 예, 권리가 아니고 그냥 수익이 생길 거란 기대만 줘도 증권을 봅니다.
증권형만 판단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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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증권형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SEC가 대부분의 이제 비트코인 빼고는 다 증권이다 이렇게 말하고 하고 있는 것들이 이제 그런 이유가 있고요.
네, 네.
또 반면에 한국은 이제 그 성문법 국가라서 법에 딱 정해진 그 요건을 갖추지 않으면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권리가 있어야 되는데 권리가 꼭 그 뭐 백서나 계약서에 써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
네.
묵시적으로 약속하거나 아, 이 토큰을 구매하시면 나중에 뭐 어떤 어떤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고 말만 해도 약속이 되거든요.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권리가 생겼다고 보는 겁니다.
네, 네.
예, 그 부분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래서 이게 그러면 하위 테스트, 미국에 있는 하위 테스트로 증권형을 판단하는 것하고 조금 이제 차이를 두고 조금 더 들여다봐야 될 부분들은 이 권리에 대한 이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또는 이제 예, 그것을 권리라고 할 수 있냐라는 부분에 따라서 이걸 투자계약증권으로 또 구체적으로 본다는 부분이죠.
네. 네. 예, 권리라고 할 수 있냐, 과연. 예. 네. 네. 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뭐 말씀하신 거의 대부분의 코인 프로젝트들이나 아니면 이제 crypto 프로젝트들이 뭐 우리 <laughs> 지금 참여하면 우리가 이렇게 사업을 잘해서 더 큰 수익으로 만들 거다라는 얘기를 너무 쉽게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법적으로는 다 문제가 되겠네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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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적으로 엄밀하게 따지고 뭐 그거 가지고 문제를 삼으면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예, 1부는 투자계약증권과 관련해 있는 내용까지 해서 내용을 1부로 마치고 추가적으로 더 깊이 있는 내용들은 저희가 2부에서 다시 한번 진행해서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